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고 새벽기도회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266장 함께 찬송하도록 하겠습니다. 찬송가 266장입니다.
주의 피로 이룬 샘물 참 깊고 넓도다. 구원하는 크신 능력 다 찬송할지라. 찬송하세 주의 보혈 그 샘에 지금 나아가 죄의 깊이 빠진 이 몸 그 피로 씻어 맑히네. 죄악 세상 이김으로 거룩한 길 가는 나의 마음 성전 삼고 주께서 계시네. 찬송하세 주의 보혈 그 샘에 지금 나아가 죄의 깊이 빠진 이 몸 그 피로 씻어 맑히네.
주 예수를 깊이 아는 놀라운 그 은혜, 하늘나라 즐거움이 매일 새롭도다. 찬송하세 주의 보혈 그 샘에 지금 나가 죄의 깊이 빠진 이 몸 그 피로 씻어 맑히네.
오늘 함께 읽으실 성경 말씀은 신명기 24장 1절에서 4절 말씀입니다. 신명기 24장 1절에서 4절 말씀입니다. 사람이 아내를 맞이하여 데려온 후에 그에게 수치되는 일이 있음을 발견하고 그를 기뻐하지 아니하면 이혼 증서를 써서 그의 손에 주고 그를 자기 집에서 내보낼 것이요. 그 여자는 그의 집에서 나가서 다른 사람의 아내가 되려니와 그의 둘째 남편도 그를 미워하여 이혼 증서를 써서 그의 손에 주고 그를 자기 집에서 내보냈거나 또는 그를 아내로 맞이한 둘째 남편이 죽었다 하자. 그 여자는 이미 몸을 더럽혔은즉 그를 내보낸 전 남편이 그를 다시 아내로 맞이하지 말지니 이 일은 여호와 앞에 가증한 것이라. 너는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기업으로 주시는 땅을 범죄하게 하지 말지니라. 아멘. 오늘 말씀은 대단히 마음을 아프게 합니다. 1절은 한 여성이 남성에게 이혼을 당하는 장면을 그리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이혼 사유가 특히 우리 마음을 아프게 합니다. 그에게 수치되는 일이 있음을 발견하고 라고 말씀하는데, 여기서 수치되는 일은 여성이 간음을 했다거나 어떤 윤리적인 문제를 일으켰다는 뜻이 아닙니다. 여기서 수치되는 일은 여성에게 어떤 신체적인 약함이 있는 것을 결혼한 후에 알게 된 것을 말하는 것으로 추정됩니다. 예수님을 만났던 혈루병 여인처럼 어떤 여성 질환이 있어서 계속 하혈을 하고 부정한 상태에 있고 임신하지 못하는 그런 약함을 발견한 것으로 생각됩니다.
남성과 여성이 결혼을 하고 아기를 낳는 일은 대단히 축복된 일이고, 또한 하나님께서 세상을 창조하실 때 결혼과 출산을 직접 설계하셨지만 타락한 세상 속에서 내가 간절히 원했지만 결혼을 하지 못하는 경우도 있고, 하나님께서 주신 특별한 사명을 위해 독신으로 사시는 분도 있고, 결혼을 했지만 아기가 생기지 않는 부부도 있습니다. 결혼을 하지 못한 것이나 또 아기가 생기지 않은 것을 담담하게 받아들이는 분도 계시지만 이를 두고 대단히 슬퍼하는 분도 있습니다. 우리가 여기서 한 가지 우선 생각해야 할 점은 결혼을 하지 않았고 또는 아기가 생기지 않았다고 한 가족으로서 불완전한 것은 절대로 아니라는 점입니다. 심적인 어려움이나 또는 일종의 상실감을 느낄 수 있지만 그렇다고 부부의 사랑이 불완전한 것은 절대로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자녀를 주시지 않았어도 서로 뜨겁게 사랑하는 아름다운 가정을 이룰 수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나오는 남성은 결혼한 아내가 임신하지 못하고 특히 그 이유가 어떤 여성 질환이었을 때 이것을 용납하지 못합니다. 우리나라도 옛날에는 여성이 자녀를 낳지 못하면 대를 잇지 못한다고 해서 무시를 당하고 모욕을 당하고 폭력을 당하고 집에서 쫓아내는 일도 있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30, 40년 전만 해도 남아선호 사상이 대단히 강해서 자녀를 낳았어도 아들을 낳지 못한다는 이유로 수모를 당하고 폭력을 당하고 결혼 관계가 파탄에 이른 일이 있었습니다. 이것은 대단히 악한 일입니다. 비록 모세는 오늘 말씀에 이런 경우에 여성에게 이혼 증서를 써주고 여성과 이혼할 수 있다고 말하지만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사람을 지으신 이가 본래 그들을 남자와 여자로 지으시고 말씀하시기를 그러므로 사람이 그 부모를 떠나서 아내에게 합하여 그 둘이 한 몸이 될지니라 하신 것을 읽지 못하였느냐. 그런즉 이제 둘이 아니요 한 몸이니 그러므로 하나님이 짝지어 주신 것을 사람이 나누지 못할지니라. 아멘. 그리고 예수님은 모세는 너희의 완악함 때문에 아내 버림을 허락했지만 원래는 그렇지 않다고, 하나님의 설계도에 이혼은 없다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러고 보면 모세는 여성이 이혼하지 못할 때 오히려 남편에게 평생 모욕을 당하고 수치를 당하고 폭력을 당하고 괴롭힘을 받을 수도 있고 심지어 죽고 싶은 유혹을 받거나 죽음의 위기에 처할 수도 있기 때문에 여성을 살리기 위해서 남성들에게 이혼할 수 있도록 허용한 것임을 알 수 있습니다. 둘이 한 몸이 될지니라 라고 하나님께서 창조시에 정하셨지만 타락한 세상 속에서 일단은 사람이 사는 것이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남성이 자기 안 더 품어주고 오히려 더 사랑하며 살 수는 없었을까요? 그 문제가 낫기 어려운 질병이고 불임이라고 해도 말입니다. 완벽한 배우자는 없습니다. 만약 우리 눈에 배우자의 어떤 부족함이 보인다면 그때 우리가 발휘해야 할 것은 이해와 포용과 사랑입니다. 결혼 관계는 그냥 가만히 둔다고 잘 유지되는 것도 아닙니다. 이를 위해서 끊임없는 노력과 또 책임을 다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한 가수는 이렇게 노래했죠. 소중한 건 옆에 있다고. 오늘도 서로를 더 아끼고 사랑하는 하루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또한 이런 사랑을 누리기 원하는 모든 분과 우리의 자녀들에게도 이런 축복이 임하기를 소망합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의 핵심 내용은 방금 얘기한 처음 한 번 이혼을 하는 것이 아닙니다. 2절 3절을 보면 상황이 좀 복잡해지는데 1절에 나오듯이 처음 이혼을 하고 여성이 재가를 했는데 그 재가한 두 번째 남편이 죽거나 또는 다시 이혼을 하게 됨으로써 두 번째 결혼이 끝나는 상황을 상정하고 있습니다. 여기까지는 그럴 수 있습니다. 그런데 4절을 보시면 이제 정말 문제가 되는 상황이 나옵니다. 두 번째 결혼이 끝났을 때 다시 첫 번째 남편이 전 아내를 다시 아내로 삼겠다고 할 수는 없다는 것입니다. 이건 요즘 말하는 재결합과는 또 다른 의미입니다. 왜냐하면 여성의 의사와 관계없이 첫 남편이 전 아내를 다시 아내로 삼겠다고 막무가내로 나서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첫 남편이 갑자기 이러는 이유가 뭔지를 다 알 수는 없습니다. 전 아내가 두 번째 결혼해서 얻게 된 재산을 욕심내는 것일 수도 있겠고요. 또는 고대에는 여성들이 경제권이 없었습니다. 여성들이 직업을 갖는 경우가 잘 없었고 땅을 갖고 농사를 지을 수 있는 경우도 잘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이혼을 당했을 때 재혼하지 않으면 생기가 막막해서 매음을 하게 되는 경우도 많았는데요. 첫 남편이 그것을 노리고 이 여성을 다시 아내로 삼겠다고 하면서 정작 이 여성을 집의 노예처럼 감금하고 학대하려고 할 수 있습니다. 일종의 분풀이를 한다고 할 수 있을까요? 참 악한 남편이죠. 노골적으로 모욕을 주려고 그럴 수 있는 겁니다. 또는 음란한 목적으로 이 여성을 성적으로 학대하기 위해서 이 여성을 다시 아내로 취하려고 할 수도 있습니다. 오늘 말씀은 이런 위험성으로부터 여성을 보호하기 위해서 주어진 규정입니다. 4절 상반절을 보시면 그 여자는 이미 몸을 더럽혔은즉 그를 내보낸 전 남편이 그를 다시 아내로 맞이하지 말지니 라고 말씀합니다. 여기서 몸을 더럽혔다는 것은 처음 이혼을 당할 때 첫 남편에게 공개적으로 수치를 당했다는 뜻일 수 있습니다. 여성에게 여성 질환이 있다고, 계속 하혈을 하는 부정한 몸이라고, 그래서 나는 이혼을 한다고 성읍 장로들의 재판정에서 온 동네 사람들이 다 듣는 가운데 이혼 사유를 공개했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미 이렇게 여성에게 말할 수 없는 수치와 상처를 다 입혀놓고 지금 와서 전 부인을 아내로 다시 맞겠다는 것은, 이것은 혐오스러운 일입니다. 4절 하반절은 이렇게까지 말씀합니다. 이 일은 여호와 앞에 가증한 것이라. 너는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기업으로 주시는 땅을 범죄하게 하지 말지니라. 하나님께서 이 일을 극도로 혐오하신다고 말씀합니다. 여성들이 수치를 당하고 모욕을 당하고 상처를 받고 명예가 훼손당하고 폭력의 희생양이 되고 성적 학대의 대상이 되고 핍박을 받고 온전한 한 인격체로서 대우받지 못하는 것을 하나님은 극도로 혐오하신다고, 가증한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가나안 땅에서 이런 죄를 지었을 때 하나님께서 좌시하지 않으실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오늘날 우리는 이 땅에서 하나님께서 극도로 혐오하시는 일들을 많이 목격합니다. 특히 하나님께서 아름답게 창조하신 남녀의 관계가 말할 수 없이 타락한 것을 봅니다. 남녀가 서로 인격체로 존중하지 못하고 서로 수치를 주고 모욕을 주고 상처를 주고 폭력을 행하고 성적으로 학대하는 일은 오늘날도 여전히 존재합니다. 결혼 제도를 가벼운 것으로 여기고 외도를 하고 가정에 충실하지 않고 돈을 보고 결혼하고, 이 모든 것은 하나님께서 혐오하시는 일입니다. 오늘 하루 우리가 부부간의 서로를 하나님의 형상으로 인격으로 존중하기로 결단합시다. 결혼 생활의 가운데 어려움이 있는 분들, 혹시 그런 분들이 주변에 있다면 그 어려움으로부터 건져주시길 우리가 기도합시다. 우리에게 남녀 관계로 인해 갖게 된 어떤 아픔이나 상처가 있다면 그것까지도 주님께서 깨끗이 치유해 주시도록 미래를 축복해 주시고 앞으로 인생을 아름답게 해 주시도록 우리 스스로를 위해서 기도하고 또 서로를 위해서 기도합시다. 우리 모두와 우리의 자녀들과 교회 젊은이, 청년, 다음 세대들이 또한 결혼 축복을 누리기 원하는 모든 분들이 아름다운 사랑을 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사랑과 결혼 제도를 선물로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지만 우리 인간은 주님께서 주신 이 귀한 선물을 너무나도 비참하게 망가뜨리고 말았습니다. 주님, 주님을 믿는 우리부터 아름다운 사랑을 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언어로나 행동으로나 표정으로나 모든 것으로 아름다운 사랑을 할 수 있게 하시고 상대에게 상처를 주지 않도록 은혜를 내려주시옵시고 우리의 입과 행동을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교회의 다음 세대와 우리의 자녀들과 또한 결혼하기 원하는 모든 분들께도 이러한 축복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오늘 하루 삶을 우리가 주님께 의탁합니다. 우리가 질병의 위협 가운데 계속 살아가고 있습니다. 우리 모든 성도님과 가족들의 건강을 지켜주시옵시고 특별한 은혜를 내려주셔서 이 우리를 위협하는 질병이 속히 종식될 수 있도록 하여 주시옵소서. 경제적인 어려움을 겪고 계시는 성도님들, 하나님께서 만나와 메추라기를 내려주시고 직장과 사업체를 지켜주시옵소서. 질병으로 고통을 당하고 계신 성도님들, 하나님께서 이 시간도 찾아가서 안수하여 주시옵시고 병이 낫게 하여 주시옵시고 고통을 감하여 주시옵시고 자리에서 일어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수능 날입니다. 우리 수능을 보는 학생들, 또 우리의 어린 자녀들 건강을 지켜주시고 평안한 마음을 주시고 미래를 하나님께서 열어주시옵기를 바랍니다. 특별히 시험 보는 학생들 지혜를 주시고 능력 주셔서 오늘 시험 용감하게 자신 있게 잘 감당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젊은이들에게 미래가 열리게 하여 주시옵시고 또 우리 어르신들 노년이 아름답고 존귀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함께 신앙 가족들이 신앙생활하기를 바라며 간절히 기도하고 있는 우리 성도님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께서 그들의 심령 가운데 역사하여 주셔서 이 복음이 전해지게 하여 주시옵시고 주님께로 나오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 우리에게 필요한 지혜와 능력 주님께서 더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기도 드리시고 각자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